이판사판 필사즉생. 이보형 작시 낭독. 죽을 각오로 살자. 죽을 수도 있을 만큼 피땀 눈물 쏟는 노력을 하자. 대충 인생, 눈치 인생, 목석 인생, 업둥이 인생은 벗어제낀 자존자립의 자유 인생. 필수인 고생을 기꺼이 하며 선택적 자유는 멋지게 사용해서 당당한 삶을 갖자. 따분한 시간이 없도록 낭비되는 생명을 피해가며 배우고 익히고 개선 향상을 하자. 자기 이해와 경영에 필요한 노고는 순차적 확산적으로 인지습득 체득을 하자. 지기지피에 익숙하며 지식지혜를 구분 활용하는 정체성 자기 완성 공부에 힘쓰자. 빛과 어둠, 성공과 실패, 의욕과 실의, 세상은 희노애락 생로병사가 모여 섞여 있다. 너의 불행이 내 행복되는 비극도, 너의 행복이 내 행복되는 희극도 공존하는 삶이다. 만남과 선택, 노고의 순환 결집에 따라 달라지는 감정 기복의 환경이다. 지성이면 감천, 필사각오로 노고하면 생명 존속의 길이 생긴다. 죽을 각오로 살자. 망원경으로 보고 현미경을 통해 보며 기억 이해의 끈 붙잡아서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과거 경험, 미래 예측 올곧게 해서 지금의 언행이 자랑스러운 인생이 되자. 스스로를 주관적, 객관적으로 대하며 나와 타인의 벽 허무는 삶을 누리자. 이해와 공감의 측은지심, 가족의 동포의 인류에 충분히 담는 능력을 갖자.
착한 사람은 능력자가 되라. 무능하면 착함도 죄가 된다. 강해져라. 힘이 있어야만 나와 가족, 직장을 지킬 수 있다. 이기주의, 무한경쟁, 정글의 생활. 죽을 각오로 보석 같은 생명 같은 믿음, 신념, 환경, 자유, 여유를 지켜가라. 마칩니다.